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영생하신 것처럼 우리 모든 인류에게도 영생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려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고, 우리가 영생을 얻으려고 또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행여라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거나, 혹은 육체적인 어떤 환경이 더 낫거나 육체가 병들어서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물론 동기부여는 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목적에 대해서는 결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하시기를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영원하신 분이시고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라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를 바르게 알고 또 그 영생을 얻기 위해서 바르게 올곧게 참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방송 가족 여러분들과 우리 모든 동참하신 모든 이들이 함께 기억해야 될 것은 영생 얻는 길이 그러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본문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참 하나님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참 하나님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참 하나님이 아닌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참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름은 기름인데 참기름이 아니니까 참자가 붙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인 하나님인데 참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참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참 하나님은 창조주이어야 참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하나님이라고는 하는데 내가 천지를 지었다라고 말씀한 자가 많지 않죠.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성경을 열자마자 첫 장, 첫 절에서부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창조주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모든 인류를 구세주이신, 인류를 구원할 자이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야 참 하나님이십니다. 구원하실 분, 그분만이 창조주가 되시는 분이시고 그분만이 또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창조주이시며 구세주이시며 심판주가 되셔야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어 언어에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너를 안다라고 말할 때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그 사람의 얼굴을 알아? 이 정도를 가지고 가지고 안다. 우리는 대부분 안다라고 말할 때, 아, 저 사람 내 집안을 알고, 아, 내가 저 사람 이렇게 알아, 이렇게 말할 때 안다라고 말하지만, 히브리어 언어에서는 안다라고 말할 때 함부로 내가 저 여자를 알아 이렇게 말하면은 몰매먹습니다. 큰일 납니다. 여기서 안다라고 말하는 것은 경험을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남녀 사이를 경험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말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안다라고 말할 때 대강 아는 것을 가지고, 아, 예수님은 뭐 몇 살에 태어나셨고 어디에 태어났고 이 정도로 대강 아는 것을 안다라고 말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오늘날 어설프게 예수를 알면서 안다라고 말하고, 심지어는 대단히 외람되지만은 건방진 태도로 예수를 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에요. 지적으로 알고 내가 조금 뭐 성경 읽었다고 안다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를 알되 내 목숨을 내어놓을 만큼, 내 생명을 바칠 만큼, 그분 앞에 내가 온 존재를 다 바칠 만큼, 내 목숨과 바꿀 수 있을 만큼 그분을 알 수 있을 때만이, 그분을 경험할 때만이 그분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예수는 누구신가? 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아, 그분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그게 그렇게 알아야 그게 진정으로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안다라고 말할 때 그분은 성부 하나님 이렇게 말할 때 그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할 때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할 때 그분은 성부 하나님일 때는 숨, 숨어 계신 하나님을 말할 때 그분은 성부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분은 아무도 본 적 없어요. 하나님을 봤다 그러면, 성부 하나님을 봤다 그러면 그 사람은 대단히 위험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하고 사귀지도 마세요. 성부 하나님을 봤다 그러면 그 사람 거짓말장입니다. 왜? 나를 본 자는 아무도 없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아들 외에는 아버지를 본 자 아무도 없다고 했는데 오늘날 하나님을 본 사람 너무 많아. 사기꾼들이 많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본 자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분께서 나타나신 바 되셨으니 곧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그분이 곧 나타나신 하나님, 그분을 가리켜서 우리는 예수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가리켜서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숨어 계실 때는 아버지시지만 나타나실 때는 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그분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생을 사시다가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우리 안에 내주하실 때 그분을 가리켜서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은 나누어질 수 없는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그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 안에서 한 이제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알아서 영생을 취하는 우리 모든 가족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